7월 4일 교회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맥추감사주일과 피택자 헌신예배로 올려드립니다. 전반기 동안 인도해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예배하며 모든 피택자들이 하나님 앞에 헌신을 다짐하는 시간이 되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맥추감사 주일에 대한 유래와 의미는 주보 안쪽 면을 참조해 주세요. 오늘부터 주일 예배 임례 찬송이 송축회 내용원으로 변경되며 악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금요기도회는 피택자 수련회 관계로 개인 기도로 대신하시기 바랍니다. 피택자 교육 일정 안내입니다. 오늘까지 오후 1시 30분에 본당에서 교육이 진행됩니다. 오늘 피택자 교육은 리더 관계 교육에 대해 아이비전 컨설팅 신혜련 대표님께서 담당해 주십니다. 오늘 교육에는 각 초장, 목장, 목장 섬김이, 예배부, 새가족부는 필히 참석해 주시기 바라며 관심 있으신 교우분들도 모두 참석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금요일에는 피택자 수련회로 모입니다. 모든 피택자들이 임직전 교육 과정을 통해 교회의 귀한 일꾼으로 잘 준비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역 임명 안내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후원하는 박신자 선교사님이 심방 및 목양 사역을 담당하시게 됩니다. 선교사님의 사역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 저금통 안내입니다. 저금통이 차는 대로 봉헌해 주시고 MK 사역과 선교사 자녀들을 위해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출입 관리콜 안내입니다. 교회 첫 방문자나 미등록 교우분들은 출입 관리콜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4일 주일까지 기증품을 받습니다. 여러 가지 물품으로 후원해 주신 성도님들께 감사드리며 선교지에 잘 전달되어 복음사역의 통로로 귀하게 쓰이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성경 필사 안내입니다. 성경 필사를 위한 필사용지와 바인더가 사무실에 준비되어 있고 바로 수령 가능합니다. 성경 필사를 통해 하나님 말씀을 한자 한자 더 마음에 새기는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름 성경학교 일정 안내입니다. 유치부, 아동부, 중고등부는 24일 토요일 하루 동안 진행되며 청년부는 8월 7일 토요일에 진행됩니다. 다음 세대와 섬기는 교사들을 위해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한재동 담임 목사님의 모친 되시고 박지연 사모님의 시모 되시는 고 신정우 명예권사님의 장례를 잘 마쳤습니다. 유가족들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가피우 강혜성 청년이 내일 진해 해군 교육사령부에 입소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군복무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길잡이 목장 지용석 집사님께서 성경 일독을, 베델 목장 황둘수 권사님께서 오독을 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장례를 마치고 교회에 감사한 마음으로 푸른 목장 하미령 권사님과 기도원 목장 김동민 집사님께서 떡을 제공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명의 성도 두 분께서 강단 의자 4개와 예배 담당자 착석용 의자 4개를 헌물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7월 4일 교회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마하나임 초장 허니목장 후원 선교사이신 러시아 배지현 김순길 선교사님의 선교편지입니다. 제2의 꿈이 있는 쉼터로 청소년 쉼터 사역 준비 중에 계시며 중국 제자들 가정사역, 동북아 신학교 동역사역 등을 하고 계십니다. 선교사님 소식입니다. 지난 14일 러시아 우수리스크로 급한 일이 있어 들어왔습니다. 도착하고 보니 한국 선교사님들의 코로나 재확산으로 뉴스화가 되어 있었습니다. 다들 저희 이웃에 사시는 선교사님들이신데 코로나 감염 소식에 날마다 긴장되는 날의 연속입니다. 입원 병동이 없어 아이들을 제외하고는 상태가 안 좋은데도 입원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도 제목입니다. 강희열 선교사님과 가족인 자녀 둘, 사모님이 회복되기를, 노상 형제 폐렴이 낫기를, 김효주 선교사님께서 상태가 중하시고 고영미 사모님 폐렴이 위중한데 속히 낫기를, 연세 많으신 노 부부 선교사님의 건강이 회복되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로암 초장 은혜사랑 목장 후원 선교사이신 미얀마 조현성